살 때 이제 판매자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게 중국 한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중국, 중국 내부에서만 파는 한정판이래요. 팔 종인데 랜덤이다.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이건 뭐냐? 어, 이건 무슨 컬러냐 했더니 금색, 은색. 이게 중국이라서 무조건 금색, 은색이 들어가야 된대요. 보면은 원래 이제 기본 윙제로 커스텀, 이제 무기 달고 있는 윙제로 커스텀. 야, 이건 좀 너무했다. <laughs> 검은색, 스노우 화이트 그런 색깔인가? 그냥 EW 빨간 윙건담 하고 나머지 은색, 금색. 과자 봉지처럼 포장이 돼 있는데 백팩은 이렇게 별도로도 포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들었는지 알 수 있는 거지. 자, 까면은 우와!
와우.
오, 괜찮은데? 살짝 도색 미스가 있긴 한데 어, 이 정도면 쏘쏘하지. 어. 우와, 이거 이제 뿔 같은데 부러지지 말라고 다 이렇게 테이프로 다 고정돼 있고 blister도 들어있어요, 안에. 근데 거치대까지 줬으면 좀 나았을 텐데 거치대가 없어서 좀 그건 좀 그렇다. 음, 팔은 이렇게 가동을 하고 관절 가동은 안 돼요. 관절 가동 안 되고 그냥 위아래로만 이것만 가능하고, 머리도 이렇게 좌우로 아마 삼백육십 도 돌아갈 것 같아요. 돌아갈 것 같은데 그냥 긁힐 것 같으니까 더 이상 돌리진 않을게요. 괜찮은데? 다리는, 아, 다리는 고정이네요. 다리는 고정이고, 어, 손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요. 손도. 도색 미스가 여기 스커트에 여기 조금 여기 좀 있고 여기 이쪽에 좀 살짝 있고, 이런 것들은 멀리서 보면 안 보이거든요. 진짜 이러고 이러고 보지 않는 이상 안 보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몸체에 비해 다리가 좀 작아 보이는 프로포션이긴 한데 다리가 작아 보여서 손에 이렇게 상체에 비해 하체가 좀 부실해 보이긴 해요. 그래도 다리가 좀만 길었으면은 완벽했을 것 같아요. 이걸로 뉴건담이나 하이뉴 나오면 정신 못 차리고 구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건프라곤 느낌이네요. 약간. 네, 건프라곤인데 색분할 잘 돼 있는 건프라곤. 예, 눈만 클리어고, 예, 눈하고 카메라 아이 쪽만 클리어고 나머지는 다 무광, 무광 처리돼 있어요. 무광. 자, 날개도 연결해 보도록 합시다. 우와, 이쁘다. 날개는 별도의 가동이 이거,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여기, 여기 이렇게만 가동이 되고 뭐 위아래로 펼쳐지거나 그런 가동은 없고 통짜기 때문에 그냥 통짜에다가 도색을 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색분할이 아니라 다 도색이에요. 윙건담은 이 그 뭐지? 윙건담 제로 있죠? 제로 커스텀. 그것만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도 이쁘네요. 되게 보니까. 자, 이제 얘는 이제 여기 올려놓고 다음 거 가도록 하죠.